안녕하세요, 에스버프입니다. 프로토 승부식 사십삼 회차 K리그 투 칠 라운드 여섯 경기 분석입니다. 주중에 에프에이컵이 있었지만 큰 변수는 안 될 것 같습니다. 이 본격적인 이제 순위 싸움이 시작되고 있는 K리그 투죠. 첫 번째 경기 이 전남과 충북 청주의 경기인데요. 전남 이 포백 체제를 유지하면서 새로운 틀이 좀 잡힌 것 같습니다. 이 플라나와 발비디아 이 두 선수를 동시에 선발 출전시키면서 경기 운영 공격적으로는 좀 나아졌죠. 또 특이한 게 인버티드 풀백을 기용을 했는데 이 아스나이를 왼쪽에 놓고 여승원을 왼발잡이 여승원을 오른쪽에 놓으면서 이 선수들이 이게 먹힐까 싶었는데 아스나이가 어시스트를 두 개나 기록하면서 확실히 효과를 봤죠. 성남이라는 경기에서 아스나이가 이 어시스트를 기록했습니다. 이 발디비아의 센스 굉장히 좋았고 슈팅력, 감아차기 득점이 터져 나왔죠. 공격 빈도에 비해서는 조금 아쉬웠던 결정력입니다. 네, 지난 시즌 그리고 올 시즌 초반에 비해서는 확실히 안정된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는 전남입니다. 원정팀 청주죠. 이 상대의 외국인 공격수들 기세에 밀렸어요. 김포 외국인 공격수들이 좀 밀고 들어오는 힘이 좋았죠. 상대 빠른 템포 공세의 라인을 내렸고 리그 첫 무실점 경기였지만 이 유원우 골키퍼의 선방이 굉장히 많았습니다. 대신에 이렇게 내려서 축구를 하다 보니까 구십 분 동안 슈팅이 한 두 개에 그쳤는데 좀 밀리는 경기였습니다. 불필요한 파울로 막판에 퇴장당한 이 홍원진 선수 좀 아쉬움이 남았죠. 수비적인 운영을 위해서 이 무실점은 했는데 너무 내린 라인 때문인지 공격도 무저, 무뎌지고 말았습니다. 전남이 정배당을 받은 경기인데요. 이 경기 서서히 안정감을 찾아가는 전남, 이 인버티드 풀백 전술을 지속할 것 같습니다. 우선 먹혔으니까. 이 청주의 느슨한 수비력으로는 이 발디비아 같은 개인 능력이 출난 선수를 견제하기가 힘들겠죠. 경기 전남의 승, 핸디무, 언더 추천을 드립니다. 아, 이거 잘못 표기됐습니다. 언더 추천드립니다. 언더. 다음 경기는 이 김천과 부천의 경기인데요. 천안 상대로 먹힌 김천인데 경기력이 이렇게 만족스럽지 못하죠. 그 경기 초반부터 상대를 압도했는데 측면에서 좀 막혔습니다. 측면 전개까지 됐는데 거기서 여기 김지현을 향한 연결이 매끄럽지가 못했어요. 전반 막판 공세에서 김진규가 혼전 상황에 선제골을 기록은 했는데 그래도 후반에는 이 풀백들의 오버래핑이 살아나면서 좀 공세를 펼쳤습니다. 다만 이 공세에 비해서 보여준 공격 전개에 비해서는 골 결정력이 아쉬웠죠. 개인기량 앞세워서 여유 있는 플레이를 했는데 다만 천안 상대로 이 상대적인 레벨의 차이가 좀 있죠. 에프에이컵에서는 좀 일부 로테이션을 돌렸습니다. 원정팀 부천은 이 안양 상대로 경기 초반 상대 미스를 놓치지 않고 선제골을 기록했는데 안양이 공격 전개에 수비적으로 굉장히 휘둘렸습니다. 전반 막판 이 수비 집중력이 떨어지면서 연달아 실점을 했고 안재준 앞세운 역습은 날카롭긴 했지만 이 뭐 박형진 선수의 프리킥이 골대 맞은 것도 좀 아쉬웠고 후반 중반까지는 안양에게 일방적으로 휘둘리며 굉장히 어려운 경기를 했죠. 그리고 막판엔 또 라인을 올리다가 결국에 추가 실점까지 하고 말았던 부천입니다. 예, 부천의 장점이 전혀 발휘되지 못했습니다. 측면 수비에서 굉장히 고전을 했죠.
뭐 김천이 정배당을 받긴 했는데 이렇게 배당 차이만큼 큰 경기력 편차가 나진 않을 경기입니다. 측면 전개까지 굉장히 좋은 김천입니다. 이 안양에게 측면이 털렸던 부천, 음, 쉽게 막아내긴 어렵겠죠. 이 상대적으로 우세한 김천이긴 한데 그렇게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. 김천의 승, 핸디무, 언더 이렇게 추천을 드립니다. 충남 아산과 서울 이랜드입니다. 서울 이랜드가 경기력이 좀 달라졌습니다. 충남은 여전히 수비적인 운영을 선호하고 있죠. 이 장신포드 정, 장성우 선수가 이제 꾸준히 출전하면서 성장세를 보여주더니 결국 첫 골을 터뜨렸죠. 아마 이게 팀 통산 백 호 골인가 그렇대요. 확실히 박스 안에서 위치 선정이 좋아졌고 이 신장이 좋은 만큼 그 제공권 장악력에도 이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이 중원 싸움에서 밀리면서 전체적으로 좀 밀린 경기였긴 했는데 이 헤딩 클리어 미스가 동점골 실점으로 이어지면서 좀 아쉬웠죠. 이 부산 상대로 그래도 잘 버텨냈던 경기였습니다. 이 두아르테가 합류하면 더 많은 골 찬스가 나올 것 같습니다. 두아르테 선수 에프에이컵 경기에서는 좀 나와서 뛰었죠. 수비적인 밸런스는 좋아졌는데 공격의 완성도는 아직 좀 부족합니다. 이랜드 안산과의 경기에서 이 코너킥 상황 혼전 상황에서 이시언의 선제골을 쉽게 앞서갔고 상대 수비 미스로 추가 득점까지 잘 가져갔죠. 후반 시작하자마자 이 삼자 패스로 추가골까지 이 이동률이 팔꿈치 사용으로 이 퇴장당한 변수가 있었는데 수비적인 운영으로 잘 틀어 막으면서 승리를 거뒀습니다. 경기 내용은 그렇게 좋진 않았었어요. 근데 찾아온 찬스를 놓치지 않고 이 골로 연결을 시키면서 결과를 챙기는 이런 실리 축구를 펼쳤죠. 근데 이랜드는 그 후방 빌드업 전술을 사용하려고 하는데 이 골키퍼 포지션에서 자꾸 미스가 나옵니다. 골키퍼에서 그 전개를 하려다가 실점이 연결되는 장면들이 이 에프에이컵에서도 또 나왔죠. 초반에 리그에서도 나왔었고 좀 조심해야 될 부분입니다. 배당은 이랜드가 조금 정배당으로 나왔는데 별 차이가 없는 상황입니다. 이 수비적인 밸런스를 찾은 아산입니다. 이랜드가 공격으로 뚫어내기 좀 벅찰 것 같아요. 전체적으로 라인을 내려선 아산에게 이 경기에서 저희는 무승부 아니면 핸디를 받게 되면 아산의 승, 언더 이렇게 추천을 드립니다. 다음은 부산과 경남의 경기죠. 시즌 초반 두 팀 모두 흐름이 좋은 편이에요. 근데 부산은 이 조이제와 이한도 센터백 조합이 또 실점을 했는데 이게 상대 침투를 놓쳤죠. 이 아산 원정에서 상대 이 원톱을 놓치는 실수가 반복이 되면서 좀 불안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. 이 중원 싸움은 이겼지만 이 내려선 상대의 촘촘한 수비 라인을 뚫어내진 못했습니다. 라마스의 개인기에 의존한 득점에 그치고 있죠. 에프에이컵에서는 이 프랭클린 선수를 활용을 하고 있는데 이 장신 공격수 원톱을 활용을 하는 게 어떨까 싶은 부산입니다. 이 상대 침투 플레이 수비 대처가 좀 미숙합니다. 라마스가 빠진다면 정말 큰일 날 부산의 경기력이죠.
원정팀 경남입니다. 지난 라운드에선 휴식을 취했고 에프에이컵에서는 거의 풀 로테이션을 돌렸죠. 이 글레이손의 높이, 압박, 침착함, 간결한 선제골 등 뭐 이 선수 지난 시즌 티아고 못지않은 활약을 보여줄 것 같습니다. 이 박민서나 우주성 그리고 이준재 같은 풀백들의 오버래핑도 굉장히 적극적이죠. 원정 경기에서는 내려서면서 운영하면서 효과를 좀 보기도 했습니다. 이 김천 상대로. 이 송홍민과 김범용의 적극적인 미드필드에서의 수비 가담도 인상적이었는데 이 김범용 선수가 좀 부상으로 출전 여부가 불투명하죠. 이강성과 박지한 센터백 조합도 수비 밸런스가 굉장히 좋은데 이 두 선수가 장신이고 몸싸움이 능한데 이게 순발력은 좀 떨어지는 편입니다. 상대 맞춤 전술로 이 김천을 잡아냈죠. 확실한 공격적인 팀 컬러가 자리를 잡아 있습니다. 원정팀 부산이 이 정배당을 받았는데 배당 차이가 크지 않습니다. 엇비슷한 전력이란 얘기겠죠. 이 센터백들이 상대 침투 플레이 대처가 미숙한 부산입니다. 이 카스트로 앞세운 경남의 빠른 공격 전개에 당황할 경기가 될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 이 경기 부산의 패, 핸디 무, 오버 이렇게 추천을 드립니다. 다음은 성남과 천안의 경기인데요. 성남 이 크리스 이 새롭게 영입한 선수인데 측면에서도 확실히 플레이가 좋고 안쪽으로 파고 들어가면서 이 전남 원정에서 선제골을 터뜨렸죠. 심동훈과 크리스 이 양 측면 날개가 밸런스가 잡히면서 좋아졌습니다. 세트피스에서 이 제공권 수비 불안이 또 드러났죠. 그나마 골키퍼 김영광 키퍼의 선방으로 버텨냈습니다. 뒷공간에 떨어지는 공을 대처 못하면서 실점을 했는데 그래도 이종호 선수의 다이빙 헤딩으로 동점골을 성공했습니다. 이 이종호의 노련미가 돋보였던 골 장면이었죠. 수비 집중력이 좀 부족한 모습입니다. 크리스의 영입은 확실히 성공적인 것 같습니다. 원정팀 천안입니다. 이 김천 상대로 물러서지는 않았는데 경기력 차이가 컸죠. 중원에서 느슨한 압박으로 슈팅 각도를 많이 열어줬습니다. 역습의 속도도 너무 느렸습니다. 섬세함도 떨어지고 이 바카요코와 모따의 호흡도 조금 더 맞춰가야 할 것 같습니다. 지난 시즌 김포가 보여줬던 모습과는 대비되는 이 신생팀의 무기력한 경기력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죠. 공격, 중원, 수비, 키퍼 모두 미흡한 모습입니다. 침착함과 섬세함이 좀 필요해요. 성남이 정배당을 당연히 받은 경기고 이 공격 짜임새가 좋아진 성남입니다. 이 수비 라인 흔들리는 천안 상대로 이 홈에서 기-, 승리가 기대가 됩니다. 아, 참, 그리고 천안은 에프에이컵에서도 꽤나 주전들이 많이 뛰었습니다. 연장까지 갔었죠. 예, 성남의 승, 핸디 승, 오버 이렇게 추천을 드립니다. 다음 경기는 안산과 김포의 경기입니다. 그 안산이 지난 시즌에는 우세했어요, 김포한테. 근데 지금 올 시즌 초반에 경기력을 놓고 보면 그렇지가 못하죠. 안산은 이랜드 원정에서 점유율을 가져갔는데 코너킥 혼전 상황에서 실점을 했고, 그 오른쪽 측면 수비수 김재성의 헤딩 미스가 추가 실점까지 이어지면서 경기 내용이랑 별개로 이른 시간 이렇게 실점을 내주면서 좀 흔들렸어요. 이 세트피스 세컨볼 싸움 놓치면서 위기가 많았습니다. 수비적인 운영을 하는 상대로 공략을 전혀 못했어요. 왜냐하면 안산의 스타일이 올, 라인을 올려선 상대를 매서운 속공과 역, 역습으로 몰아치는 스타일인데 그게 전혀 운영이 안 됐죠. 티아고의 중거리 슛 한 방에 그치면서 사 대 일로 크게 패하고 말았습니다.
간결하고 빠른 역습을 선호하는데 내려선 상대로 대처를 못했죠. 기-, 김경준 선수가 골대를 두 번이나 맞힌 것도 안산 입장에서 굉장히 아쉬운 부분이었습니다. 원정팀 김포죠. 이 충북 청주 원정에서 루이스가 확실히 파, 측면에서 파괴력을 보여줬죠. 이 선수 측면에서 파고, 측면뿐만 아니라 측면에서 이 박스 안쪽으로 파고 들어가는 움직임도 굉장히 좋고, 아, 확실히 외국인 선수 굉장히 잘 데려온 것 같아요. 라인 브레이크도 굉장히 좋고 상대 경고를 유도할 수 있는 폭발적인 스피드를 보여주죠. 좌우 측면을 넓게 활용하면서 상대 수비를 많이 흔들었죠. 공격적인 운용은 좋았는데 약간 좀 투박함, 그 뭐 이피엘의 브렌트포드 같은 느낌이랄까요? 좀 아쉬움이, 골 결정력에서 좀 아쉬움이 있었죠. 최전방의 중심축이 돼줄 이 타켓맨의 필요성이 좀 느껴지는 이 김포의 경기였습니다. 그리고 김태환 선수가 퇴장을 당해서 좀 이것도 아쉬운 부분이 있죠. 주축 수비수인데. 외국인 활약은 인상적이긴 한데 골로 연결해줄 수 있는 섬세함이 좀 필요하죠. 안산이, 홈팀 안산이 정배당을 받았는데 경기 내용은 그렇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이랜드에게 측면 혼쭐 났던 안산인데 이 김포의 외국인 듀오를 감당하기 어려울 경기입니다. 퇴장 변수가 있긴 하지만 다섯 경기 일 실점, 이 김포의 수비도 크게 흔들리지는 않을 것 같아요. 예, 안산의 패, 핸디, 뭐 언더 이렇게 추천을 드립니다. 여기 투표 추천드리면은 전남과 청, 충북 청주 경기 전남의 승, 김천 부천도 김천의 승, 부산 경남 이거 부산의 패가 경남이 잡아낼 것 같아요. 그리고 성남의 천안 경기, 이게 성남의 승, 그래서 십 점 육 배인데요. 이 부산 경기는 빼고 가셔도 무방할 것 같아요. 이 세 경기는 좀 많이 확실해 보이는데 부산 경기는 최근 경남이 지난 주말 휴식 라운드였기 때문에 체력적으로 확실히 부산에 비해서 앞서 있을 겁니다. 그래서 저희가 포함을 시켰는데 요 경기는 빼고 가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. 어, 사십삼 회차 K리그 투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. 저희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